안녕하세요. 한화생명 아카데미 코치를 맡고 있는 수달 김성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신규 챔피언인 사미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사미라 보면은 이 패시브가 사미라가 이동 불가 효과 영향을 받은 적에게 대상을 영 점 오 초간 공중으로 띄운다 해가지고 서포터가 씨씨를 걸어주면은 씨씨를 연계할 수가 있거든요. 서포터가 씨씨를 가지고 있으면은 조금 더 편하게 같이 넣을 수 있어서 그런 점이 되게 좋고, Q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이번 캐릭터가 재밌는 게 멀리서 쓰면은 원거리, 근거리에서 쓰면은 광역의 근거리 평타로 바뀌어요. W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 붙어서 이 회 타격을 할 수 있고 지속되는 동안 투사체가 들어오는 건 다 막히는데 유의해야 될 점은 이 원 안쪽으로 들어와서 스킬을 쓸 경우 스킬이 막히지 않습니다. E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야소 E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까이서 챔피언한테 붙어서 쓰면은 멀리 나가고, 멀리 쓰면은 챔피언에 좀 가까이 붙고, 이게 그래서 미니언 이렇게 붙어서 하면은 최대한 멀리 도약할 수 있어요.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옆에 랭크가 있는데 이 랭크가 스킬 한 번 쓰고 평타를 칠 때마다 랭크가 올라가는데 S랭크를 만들어야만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. 궁극기는 주변 적한테 다 데미지를 주는 건데 쿨 타임이 되게 짧아가지고 쿨 타임이 삼 초거든요. 그래가지고 스킬 한 바퀴만 돌릴 수 있으면은 S랭크를 만들 수 있어가지고 쿨 타임 감소 템트리를 연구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, 사람들이. 컨트롤 이 번을 누르면 동전을 던지는데 제 골드는 일 원이 깎이고 상대방한테 일 원의 골드가 들어가요. 스킬 판정을 받아가지고 정복자, 피해맛, 리안드리 같은 아이템 효과가 다, 다 터집니다. 오늘 핫한 사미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아직까지는 연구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Hanwha Life Esports 아카데미 코치 김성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